이제 좀 뭔가 구색이 뭔가 도네. 구색이 뭔가 돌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저 뭐야 저거. 잠깐만. <laughs> 자, 왕미 1, 2. 왕미 1, 2가 됐고요. 여기 좀 볼까? 우와, 우와. 와, 여기 뭐 제대로 되겠는데? 역체감 <laughs> 지린다. 야, 여기 뭐야? 개쩔게 되겠는데? 여긴 왜 이래? 아, 나름 디테일 넣고 있는 건가 지금 여기? 와, 여기 뭐야? 야, 프리미엄 단지. 어? 근데 순대님 집이 안 보이네? 왜 없어 순대? 이게 순대였어 설마? 아, 이게 순대야? <laughs> 가장 <laughs> 평범하다고 생각된 게 순대였어? <laughs> 급실망. 아, 이제 시작이니까 모르죠. 예. 아모른직다. 아모른직다. 다 뒤졌다. <laughs> 왕미 1, 왕미 2. 진짜 빌라 냄새 난다. 레게노. 야, 진짜. 야, 느낌 나기 시작하네. 할 게 없는 사람들 왕미 빌라. 잠깐만, 저 뒤에 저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야, 뭐야 이거? 불법 건축이라고? 누가 불법 건축했어? 해피 브론즈? 아, 속에는 그냥 개코딱지만한 왕미 원룸보다도 작네. 겉에만 그럴싸한 개똥집이네. 왕미 화장실만 하네 속은 그냥. 어우, 어우 답답해. 이게 그 실속 없는. 근데 이 사람 지금 접속해 있나요? 해피브론즈? 해피브론즈님 이거 굳이 부시기엔 아깝나. 멀리서 보이는 약간 왕미도 슬슬 리얼해져 간다. 아, 쓰레기 버리는데.
형 오늘 말 안듣는 건물 시즈 작은 곳으로 부수게 하죠.
그러고 보니까 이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긴 해야 되는데 왁파트도 사실 빈민촌에 <laughs> 버립시다. 그건 좀. 자, 저 이제 왁파트 구상을 좀 할 건데 조경팀을 더 많이 뽑아서 왁파트 조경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거든요.
고급 아파트는 쓰레기 분리수.
지금 한 20, 30명 받아봅시다.
빈민촌에.
우발님. 얘들아 일로 빨리 모여봐라. 우리 초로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알잘딱으로다가 앞에 땡겨 앉아야지. 인구 집계하기도 힘들고. 여기 저쪽으로 당겨야지 알잘딱으로. 여기 두 자리 비었는데. 아니 은두는 여기 왜 왔어? 은두 왜 왔어? 은두 왜 왔어? 일 안 해? 왜 저래 저거? 아니 얘들아 앞에 당겨 앉으라고 얘들아. 유치원이냐고. 시오야 지금 애들 존내 패고 있는데 뇌 없니? 이 시청자들 이 통솔하다 보면은 수명 줄어요.
점프 쳐하지 말고 눈치껏 알잘딱하게 딱딱. 진짜 빨리 4차원 그거 개발해야 돼. VR에서 촉감 슈트 개발해가지고 뒤통수 존내 세게 때려야지. 시청자 그냥 자자자 일로 오세요.
오늘도 교사의 꿈을 접고 갑니다.
자, 조경 4팀은 분리수거 각 동마다 알잘딱한 장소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조경 5팀은 4동 앞에 좌우가 지금 횡하죠. 여기를 알잘딱하게 채워주시면 돼요. 자, 조경 6팀 여러분들은 지금 서 있는 바로 이곳이에요. 제 생각에는 아파트 입구 대문을 여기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아파트 대문 멋있게. 알지 요즘에 그 무슨 센트럴 프리지오 자이 포레스트 오션뷰 래미안 뭐 이런 식으로 문을 만들어 보세요. 조경 6팀 출발! 가만히 있어 보자. 와케아도 이제 거의 완성이거든요. 대기를 이렇게, 예. 장표. 얘들아 빨리 가서 일하고 있어 일단. 벌써부터 기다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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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아직 나 갑자기 시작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쫄지 마. 그냥 저 좀 뒤로 가 있어. 뒤로. 저 벽에 붙어 있어 얘들아. 자, 아파트 거주자 중 한 번도 지각을 하지 않았다 먼저 줄 서세요. <laughs> 앞에 2명 입장. 자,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물건을 사면은 그 물건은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laughs> 물건 사면 그 물건 없어져요. 1인 1가구야. 그래야 재밌지, 얘들아. 다 복사되면 재밌니? 골라봐. 아야, 너무 끊겨서 못하겠는데, 근데? 아, 아니다, 얘들아. 전원 나와. 전원 본인 집에 돌아가. 다른 <laughs> 방식으로 하다. 다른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예. 뭐요? 너가 만들어둔 거 너 거 아니야. 너 회사에서 물건 만들면 그거 너 거야? <laughs> 자, 됐고요. 상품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1번부터 77번까지 있는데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일명 왁케아 청약. 그래서 하루에 왁케아 당첨자, 오늘의 왁케아 당첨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오늘의 첫 번째 당첨자 가자! 53번 지존 다크마스터. 자, 쇼핑 시간 5분 드리니까요.
추첨해서 관 보내는 거야?
그때까지 못 고르면 취소해요, 그냥. 아, 못 골랐어요 이러면 취소, 바로 탈락입니다. 큰 거는 1개, 작은 거는 2개에서 3개까지 가능하니까요. 부러워서 미쳐버리겠네. 얘들아, 시간 체크하지 말고 너희들 지을 거 지어. 뭐 <laughs> 시간 체크하고 있어. 쇼파요? 쇼파 복사 시간 드리겠습니다. 쇼파 복사하세요. 몰래 다른 거 가져가다 걸리면은 아, 한영자님 77,700원 감사드립니다.
형님 77번 부탁드립니다.
앙, 좋아.
뒷돈 꽂아드립니다.
아, 뒷돈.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하나 사는데 로비로 77,700원 들어왔어. 해먹? 해먹 가져가. 아, 크리스마스 트리? 아, 스타트리답게? 아, 스타트리. 트리 가져가세요. 복사 조립 은근 빡셉니다. 이케아에서 조립은 따로 집에서 하셔야 되고 조립 실패 시 책임 없습니다. 다 복사해가. 그냥 다 복사해서 다 조립하면 어떻게 조립되겠지. <laughs> 이거 가져갈 거요? 이거 세트로 싹 다 가져가. 복사한 거는 여러분들이 부시셔야 됩니다. 복사 끝나면 부시고. 제가 가져간 컴퓨터 <laughs> 만드신 분 백업해 두신 거 있나요? 아, 피카오님 설마 날렸나요? 이 큰 세트를? 61번 똥치킨. 똥치킨 빈민촌이야? <laughs> 골라봐. 집이 좁아서 조그만 거 사가 그러면. 정수기가 어딨어? 아, 정수기? 가져가세요. 예. 가십시오.
고르는 것도 소박하다.
그 다음에 한 명 레식이 지금 제사상? <laughs> 레식이 제사상? 제사상 복사해요. 레식이님 여기 옆에 집신도 보너스로 드릴게요. 집신. 예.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일단은 왁파트 볼 건데 조경부터 볼까요? 일단 조경 1동 앞에 정말 거시기한데요. 갑자기 개뜬금없이 아파트에 숲속에 피아노가 있는데 뭔가 숲속에 간지 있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뜬금없이 진짜로 누가 내놓은 것처럼 쓰레기 그 내놓은 것처럼. 그다음에 이 화단도 무슨 형태를 표현하고자 한 건지 뭔가 좀 조잡스럽긴 한데 <laughs> 뭔가. 그리고 아, 이쪽에 아, 요건 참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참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의류 수거함. 자, 그리고 이제 놀이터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아, 메시병 콩콩이, 아, 왁두, 심해두, 싸벌레두 세 개의 방향으로의 미끄럼틀. 퀄리티가 아주 좋은데요, 이거는?
해키주이요.
아, 여기는 또 아, 엉덩이가 실룩실룩대는 엉덩이 실룩 시소. 아, 그리고 이제 농구장도 이렇게 더, 아, 그 다음 여기에 꽃들이 이렇게 막 돼가지고, 아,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생겼네요, 아파트. 아, 여기 벽, <laughs> 아파트 벽 이거. 아, 굉장히 리얼합니다. 이제 일로 올라가게 되면은 꽃들이 심어져 있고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이제 운동하는 거. 아, 여기도 산을 보면서 운동하는, 산속에서 숲속에서 이렇게. 야, 여기 진짜 근데 여기 조경이 생각보다 진짜 잘 됐어. 처음에는 되게 불안했거든. 아, 그리고 여기가 요번에 의뢰했던 건데 요번에 조경, 새로운 조경팀 이렇게 돼가지고 설설 채워, 이런 느낌스.
아, 여기도 이제 아파트 입구죠? 아, 여기 뭐가 있는데. The 왁 센트럴 시티. 야, 크게 글자가 있어야지. 뭐 반 쓰고 오른쪽에는 비었는데 뭐야. 아, 그리고 이제 일단은 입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뭔가 구색이 뭔가 도네. 구색이 뭔가 돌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저 뭐야 저거. 잠깐만. <laughs> 새. 아, 나쁘지 않았어, 새. 아니, 새가 날아다니길래 저거 뭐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울타리를 칠 건데, 이 새 뭐야? 울타리 칠 거 생각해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뭐 어디까지 확장하려 그래. 아파트 대문이 여기 있는데 호수가 대문을 삐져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얘들아. 생각 없니? 이건 뭐야? 야, 이거 너무 별로야. 이거 주변하고 융화가 전혀 안 돼, 이거. 아파트 입구면은 조금 더 심플하게 가야지. 거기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랑 여기는 심플하게 가야 돼, 심플하게. 그냥 나무나 몇 개 세워놓고 그냥 형 생각에는 이걸 먼저 하지 말고 울타리를 먼저 쳐, 그냥 너네는. 일단 오늘은 한 거 부시는 거부터 하자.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집 보겠습니다. 102호 완성됐다고 합니다. 1동. 자, 아, 여기 찜질방. 아, 여기 그때 봤었죠. 예, 찜질방 이렇게 돼서 자기 아파트를 찜질방으로 사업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여기 뭔가 더 뭔가 좋아졌는데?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하면서 왁파트의 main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빈민촌도 볼 수 있는. 좋네. 잠깐. 아, 와케아에서 사온 여기서, 좋네. <laughs> 여기서. 아, 여기 다 이제 해가지고, 좋네. 그리고, 아, 여기는 이제 냉탕인지 뭔지 여기 봤던 것 같고. 아, 그래. 아, 여기서는 여기 view를 볼 수 있는데, 아, 좀 너무 시원찮긴 해, 여기. <laughs> 일단은 완성 인정하고요. 르엔님은 이제 자동차 하시면 돼요. 자동차. 캔인데요. 아, 어몽어스? 아, 와, 이렇게 잘 돼 있어? 와, 어몽어스 여기서, 와, 왁파트가 보이는 항해실. 아, 잘했네요. 예. 뭐지? 아, 지도실. 여기 죽어있어, <laughs> 사람이. 우왁굳 이렇게 뭐 있고. 와, 원자로실. <laughs> 야, 원자로실. 완성. 701호. 자, 빨간 벽지가 있는데 가운데 이런 수납장과 책장, 그 다음에 여기에 고풍스러운 의자들, 그리고 뭔가 이거 뭐지? 뭔가 그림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긴 뭔가 또 많이 들어올 예정인 것 같고요. 예, 이쪽에도 중간 방에도 뭔가 서재. 아, 여기는 뭔가 고풍스러운 그런 저택 느낌의 인테리어. 기대하겠습니다. 잘 받습니다. 잘 받습니다. 902호. 아, 이 서버 저번에 예, 봤던 것 같은데. 예, 여기서 뭐죠 이거? BNKCM하고 왁파트 지부 보안 철저히. AK 뭐야? 기밀문서 보관함. 아하, 이건 진짜 기밀문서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간첩이야? 아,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게 특이하네. 뭐지 여기? 어? 뭐야? 그 윗집으로 연결되는 거야, <laughs> 화장실하고? 아, 간첩 컨셉인 거야. <laughs> 아니, 어쩐지 천장이 존내 높더라. 그래서 나 무슨 생각했냐면은, 와, 이렇게 구조를 짜니까 천장이 높아 보이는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아무리 그래도 너무 높은데? 야, 이거 위험한 집이네 여기 약간. 야, 잘 봤습니다. 3동 가기 전에 자동차 한번 보고 갈게요. 자동차 완성하셨다고 하니까. 잠깐만, 누구 자동차야 이거? 드디어 처음으로 공개되는 왕미빌라. 완벽한 그냥 원룸방이다 진짜. 여기는 폐가인데 빈민촌이 아니라 채널 포인트로 입주권 팔자고. 자, 그럼 집 팔겠습니다 오늘. 아. 응, 없어.